안녕하세요, 여러분. 매일이 청춘인 삶을 응원하는 팔팔인생 삼백육십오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주제를 가지고 왔습니다.
네, 바로 수면에 관한 이야기인데요.
오늘 이 방송을 들으시면 나이가 들면서 왜 잠이 줄어드는지 그 이유를 정확히 아실 수 있고, 더 중요한 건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지도 알게 되실 겁니다.
맞아요.
그런데 말이에요, 여러분. 혹시 이런 뉴스 보셨나요? 지난해 칠십 대 남성분이 새벽 삼 시에 잠에서 깨서 다시 잠을 못 이루다가 어두운 거실을 걸어가다 넘어져서 골반이 부러지는 사고가 있었습니다.
아, 정말 안타까운 일이네요.
그렇죠. 이분은 나이 들면 원래 새벽에 깨는 거 아니냐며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셨대요. 그런데 이게 단순히 잠 문제가 아니라 낙상, 골절, 심지어 우울증까지 이어질 수 있다는 거 많은 분들이 모르고 계십니다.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수면에 대한 오해를 바로잡고 우리가 실제로 할 수 있는 것들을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그럼 먼저 청취자분이 보내주신 사연부터 들어볼까요?
저는 올해 육십팔 세입니다. 요즘 들어 밤 십일 시에 누워도 새벽 삼 시면 눈이 번쩍 떠요. 그리고 다시 잠들기가 너무 어렵습니다. 낮에는 피곤한데 밤에는 잠이 안 오니 이게 나이 때문인가요? 아니면 제가 어디 아픈 건가요?
정말 많은 분들이 공감하실 것 같아요.
그렇죠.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나이와 수면의 관계를 파헤쳐 볼까요?
자, 그럼 먼저 질문 하나 드릴게요. 나이가 들면 실제로 잠이 줄어드는 걸까요?
음, 저도 궁금한데요. 주변 어르신들 보면 다들 나이 들면 잠이 줄어든다고 하시거든요.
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게 있어요. 사실 총 수면 시간 자체는 크게 줄지 않습니다.
어? 그럼 뭐가 문제인 거죠?
바로 수면의 질이 떨어지는 겁니다. 미국 국립생물공학정보센터 엔씨비아이에서 발표한 연구에 따르면요, 나이가 들수록 깊은 잠이 줄어든다고 합니다.
깊은 잠이요?
네, 전문 용어로는 슬로우 웨이브 수면이라고 하는데요. 쉽게 말하면 푹 자는 그 단계예요. 이 단계가 이십 대에는 전체 수면의 이십 퍼센트를 차지하는데 육십 대가 되면 오 퍼센트 이하로 뚝 떨어집니다.
와, 사분의 일 수준으로 줄어드는 거네요.
맞아요. 그래서 칠 시간을 자도 푹 잔 것 같지 않다는 느낌을 받으시는 거죠. 이건 이천십칠 년 Sleep Medicine Reviews 학술지에 실린 연구 논문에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그럼 이게 뇌에서 변화가 일어나는 건가요?
정확합니다. 나이가 들면서 뇌의 시상하부라는 부위가 변하는데요. 여기가 우리 몸의 생체 시계를 조절하는 곳이에요. 이 시계가 조금씩 흐트러지면서 수면 리듬도 불규칙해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몸 안에 시계가 고장 나는 거네요.
고장이라기보다는 노화라고 봐야겠죠. 그런데 여기서 더 중요한 게 있어요.
뭔데요?
바로 수면 유지가 어려워진다는 점입니다. 젊을 때는 한 번 잠들면 아침까지 쭉 자잖아요. 그런데 육십 대 이후에는 밤중에 자꾸 깨게 됩니다.
아, 아까 사연 주신 분처럼 새벽 삼 시에 깨는 것처럼요.
맞아요. 이걸 전문 용어로 수면 분절이라고 하는데요. 연구에 따르면 육십오 세 이상 노인의 약 오십 퍼센트 이상이 이런 증상을 겪고 있다고 합니다.
절반 이상이요. 그럼 정말 흔한 일이네요.
네, 그래서 많은 분들이 나만 그런 게 아니구나 하고 안심하시기도 하는데, 문제는 이걸 그냥 방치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왜요? 나이 들면 당연한 거 아닌가요?
그게 바로 오늘 우리가 깨야 할 첫 번째 오해입니다. 나이 들면 당연하다고 생각하고 넘기면 더 큰 건강 문제로 이어질 수 있거든요.
그럼 구체적으로 어떤 문제들이 생기나요?
먼저 낙상 위험이 급격히 높아집니다. 아까 오프닝에서 말씀드린 사례처럼요. 밤에 잠을 제대로 못 자면 낮에 어지럽고 균형 감각도 떨어지거든요.
실제로 연구 결과가 있나요?
네, 이천이십사 년 발표된 PubMed 연구를 보면 수면 장애가 있는 노인은 그렇지 않은 노인보다 낙상 확률이 약 이 점 오 배 높다고 합니다. 이 점 오 배요? 엄청난데요. 그리고 더 심각한 건 치매와의 연관성입니다.
아, 그것도 관련이 있나요?
깊은 수면 단계에서 우리 뇌는 청소를 합니다. 낮 동안 쌓인 노폐물, 특히 베타 아밀로이드라는 독성 단백질을 제거하는 거죠. 그런데 깊은 잠이 부족하면 이 청소가 제대로 안 돼요. 그럼 그게 쌓이면 바로 치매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여러 연구에서 만성적인 수면 부족이 알츠하이머 위험을 높인다는 결과가 나왔어요.
와, 생각보다 훨씬 심각하네요.
그리고 또 하나, 우울증이에요. 잠을 못 자면 기분이 가라앉고 무기력해지잖아요. 이게 지속되면 우울증으로 발전할 수 있습니다.
그러고 보니 주변 어르신들 중에 요즘 잠도 안 오고 기분도 안 좋다고 하시는 분들이 계셨어요.
네, 실제로 노년층 우울증의 주요 증상 중 하나가 바로 수면장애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많은 분들이 이걸 나이 탓으로 돌리고 치료를 안 받으신다는 거예요.
그럼 이제 전문가 의견도 한번 들어볼까요?
네, 서울대병원 수면클리닉 전문의의 코멘트를 준비했습니다.
노년의 수면장애는 단순히 잠이 안 온다는 문제가 아닙니다. 우리 몸 전체의 회복 시스템이 약해진다는 신호입니다. 특히 주의해야 할 것은 수면 무호흡증입니다. 코를 심하게 골거나 자다가 숨이 막히는 듯한 증상이 있다면 반드시 검사를 받으셔야 합니다. 이건 역시 심혈관 질환과 직결되거든요.
수면 무호흡증. 이것도 노년층에 흔한가요?
네, 육십오 세 이상의 약 삼천사십 퍼센트가 어느 정도의 수면 무호흡을 경험한다고 합니다. 특히 남성분들에게 더 흔하고요.
그럼 이런 분들은 어떻게 해야 하나요?
일단 증상이 있다면 수면다원 검사를 받아보시는 게 좋습니다. 병원에서 하룻밤 자면서 수면 상태를 정밀하게 측정하는 검사인데요. 요즘은 집에서도 간단히 할 수 있는 검사 기기도 나와 있어요.
그럼 검사 결과에 따라서 치료를 받을 수 있는 거네요.
맞습니다. 수면 무호흡증이 있으면 양압기 치료를 하기도 하고 생활습관 개선으로도 많이 좋아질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오해를 풀어볼 시간이네요.
네, 노년 수면에 대한 흔한 오해 세 가지를 짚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오해. 나이 들면 잠을 덜 자도 된다.
아, 이거 정말 많이 들었어요.
어르신들은 오 시간만 자도 괜찮다는 말. 완전히 잘못된 상식입니다. 미국 국립수면재단 내셔널 슬리프 파운데이션의 권고안을 보면 육십오 세 이상도 하루 칠십팔 시간 수면이 필요합니다.
젊은 사람들이랑 똑같네요.
네, 필요 수면 시간은 거의 같아요. 다만 깊은 잠의 비율이 달라질 뿐이지 총량은 비슷해야 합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나이 들면 적게 자도 되라고 생각하고 일부러 덜 주무시는 경우가 있어요.
그럼 오히려 역효과네요.
맞아요. 충분한 수면 시간을 확보하지 못하면 면역력, 인지 기능, 정서적 안정, 모든 게 무너집니다.
그럼 두 번째 오해는 뭔가요?
두 번째, 낮잠은 무조건 나쁘다.
어? 낮잠 자면 밤에 잠 못 잔다고 하지 않나요?
반은 맞고 반은 틀렸습니다. 핵심은 시간이에요. 낮잠을 삼십 분 이내로 자고 오후 삼 시 이전에 자면 오히려 도움이 됩니다.
삼십 분이요?
네, 짧은 낮잠은 각성도를 높이고 인지 기능을 개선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브이이알와이더블유이엘엘 헬스에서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적절한 낮잠은 노년층의 기억력과 집중력 향상에 긍정적 효과가 있다고 해요.
그럼 일 시간, 이 시간씩 자면 안 되는 거네요.
네, 그렇게 오래 자면 밤 수면에 지장을 줍니다. 그리고 깊은 잠에 빠졌다 깨면 오히려 더 피곤하고요.
삼십 분 타이머 맞춰놓고 자는 게 좋겠네요.
정확합니다. 그럼 마지막 세 번째 오해갑니다.
네, 뭐죠?
불면은 참으면 해결된다.
아, 이것도 많이 들어봤어요.
어차피 나중엔 피곤해서 잘 거다라는 말. 아주 위험한 생각입니다. 불면증을 방치하면 만성화되고 치료가 훨씬 어려워져요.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낙상, 치매, 우울증, 각종 합병증이 따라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하나요?
이 주 이상 수면 문제가 지속된다면 반드시 전문의와 상담하셔야 합니다.
초기에 개입하면 약 없이도 인지행동치료나 생활습관 교정만으로 충분히 좋아질 수 있어요.
약 이야기가 나왔으니 말인데, 다음 시간에 다룰 주제가 바로 수면제죠.
맞아요. 많은 분들이 잠 안 온다고 바로 약부터 찾으시는데 과연 그게 정답일까요? 다음 시간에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오늘 이야기 정리해 볼까요?
네, 핵심만 세 가지로 요약하겠습니다. 첫째, 나이가 들면 잠의 질이 떨어진다. 특히 깊은 수면이 줄어들고 밤중에 자주 깨게 된다. 둘째, 이건 당연한 일이 아니다. 방치하면 낙상, 치매, 우울증 같은 심각한 문제로 이어질 수 있다. 셋째, 적절한 낮잠은 괜찮고 충분한 수면 시간은 여전히 필요하다. 그리고 이 주 이상 불면이 계속되면 반드시 전문가와 상담하자.
정확합니다. 여러분 기억하세요. 노년의 수면은 변화하지만 포기할 필요는 없습니다. 오늘 방송 들으시면서 아, 나도 그런데 라고 생각하신 분들 계실 거예요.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가족들과도 이야기 나눠보세요. 그리고 다음 시간에는 수면제, 그 약이 진짜 나를 재우는 걸까? 라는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수면제 진실, 오남용의 위험성, 그리고 올바른 사용법까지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오늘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편안한 밤 되시고 건강한 아침 맞이하세요.
오늘도 어제보다 더 힘찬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팔팔인생 삼백육십오.